불같은 성령 임하셔서 풍성한 은혜와 주 사랑 주소서. 역사하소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오순절 거룩한 성령께서 충만한 은혜 주신다. 신실한 주의 약속 믿는 자 새롭게 변화받으리. 은선이 초대교회 성도들 담대히 복음 전했네. 순교왕들을 따라 우리도 나가서 복음 전하자. 불같은 성령 임하셔서 풍성한 은혜와 주 사랑 주소서. 역사하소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이 세상 어둠에 찼으나 이 믿음 변치 않으리. 성령의 뜨거운 그 불길이 교회에 새 힘을 주네. 지난달 성도들의 기도로 큰 부흥이 일어났었네. 오늘도 그와 같은 성령을 다시금 부어주소서. 오, 불같은 성령 임하셔서 풍성한 은혜와 주 사랑 주소서. 역사하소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불같은 성령 임하셔서 풍성한 은혜와 주 사랑 주소서. 역사하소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성령의 충만을, 성령의 충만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사무엘상 사 장과 오 장을 읽어보면 사사시대를 지나 엘리 대제사장과 사무엘 선지의 영성시대로 이어질 때에 그 시대의 여호와 백성 이스라엘의 영적 분위기가 고스란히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 민족과 뒤엉킨 문화구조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던 것이지요. 블레셋 사람들은 신 다곤을 섬겼습니다. 블레셋 다곤은 풍요와 다산을 지배하는 신이었습니다. 또 농사에 필요한 비를 나눠주는 신이기도 했습니다. 사막 기후에서 비는 생명의 젖줄기이기에 그들은 절실한 마음으로 풍족한 강우량을 신 다곤에게 요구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신 다곤과 그 여신이 이성적으로 결합을 할 때에 비를 풍족히 내려준다고 믿었습니다. 그 이후로 다곤 제사장들은 신접한 남창과 여창을 두고 그들의 이성행위를 통해 신다곤을 감동시키는 그러한 행동을 일삼았고 그것이 음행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이런 우상 숭배와 그리고 어, 음행행위는 풍요와 다산을 목적으로 정당화시켜졌고 그 일로 신전에 드나드는 사람들은 음행에 젖어 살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전염병과 그리고 성병이 창궐했던 것이죠. 문제는 여호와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도 풍요와 다산의 신 다곤을 몰래 몰래 섬겼습니다. 그러니 어느 날 급기야 드러내놓고 다곤신을 다산을 목적으로 섬기면서 음행을 저질렀던 것이죠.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대제사장 엘리의 범죄 행위가 드러나 있고요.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성전에 찾아온 여인들에게 풍요와 다산을 목적으로 음행을 저질렀던 겁니다.
그 즈음에 블레셋과의 아벡 전투에서 여호와의 백성 삼만 사천 명과 홉니와 비느하스가 사무엘상 이 장 삼십사 절의 예언대로 한날에 죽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함부로 세상 사람들에게 내놓았다가 빼앗기는 수모도 겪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놓치고 풍요를 위해 달려가는 이 시대에 바삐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이랬습니다. 이 시대에, 이 시대의 여호와 백성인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교회의 강단이 풍요와 다산의 행, 행복을 추구하는 설교로 가득 차오고 성도들은 기도 제목 가운데 잘 살고 건강하고 안녕만을 요구하는 것으로 생활의 비중들이 계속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궤를 함부로 세상에 내놓고 세상 사람들에게 빼앗긴 채, 그리고 세상의 풍요만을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말씀하고 있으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그랬습니다. 변화를 받아. 무슨 뜻입니까? 성경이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먼저 그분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시리라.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생활의 중심을 놓쳤을 때에 다시 생활의 중심, 삶의 중심을 바꾸어야 한다는, 바꾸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를 간구하는 기도를 멈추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을 멈추라는 것, 멈춰서는 안 되겠죠. 수고와 간구의 목적이 하나님 나라와 구원사역을 펼쳐나가기 위해서, 그래서 필요한 영적 생활 필수품으로 우리의 돈도 건강도 가정도 사업도 교회 성장도 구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역의 도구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간구하면 그것은 정당한 간구인 것이죠. 성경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성경은 이렇게 또 성경을 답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런데 십구 절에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십 절에는 예언을 소-, 소멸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우리의 생활의 중심이 먼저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감동이 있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흩어져서 발생한 죄에 대한 이 회개가 이루어지고 있느냐, 거룩에 대한 부담이 있어서 회개로 이어지고 있느냐 이 소리입니다. 중생의 기쁨이 여전히 있는가 이 소리입니다. 성결한 삶의 도전을 받고 있는가, 마음의 변화와 육체의 치유가 오늘 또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을 듣다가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 소리입니다. 천국 복음을 선포하고 주님의 재림을 확고히 믿고 사느냐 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그리스도만 생각하면 마음에서 기쁨과 평화가 이렇게 스물스물스물 차오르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예수 때문에 행복하냐 이겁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분별해서 중생과 성결과 신유와 재림의 복음 핵심이 우리를 기쁘게 만들고 은혜가 되느냐 이겁니다. 이러한 복음의 핵심이 우리의 은혜가 되면 우리의 강단과 우리의 생활 가운데의 기도 제목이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믿음과 성령의 능력으로 가득 차 오르고 흠뻑 배어 나올 때에 우리는 삶에서 은혜가 넘치게 되고, 그 은혜가 우리를 지배할 때 우리는 반드시 그 은혜 안에서 기적을 체험하고 능력을 체험하고 희망을 체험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확실히 체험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결교단의 장점이 이거 아닙니까? 중생성결, 신유, 재림.
우리의 장점입니다. 우리의 장점일 뿐만 아니라 성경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핵심의 교리가 우리 가운데서 가득 가득 채워질 때에 우리는 은혜로 계속해서 채워지게 되는 것이죠. 근래 우리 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팬데믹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새로운 질병에 대한 면역력이 없을 때에 이 예상 밖으로 그 질병이 전 세계로 우리 생활 속으로 빠르게 퍼져가는 현상을 팬데믹 그럽니다. 우리는 코로나 십구 팬데믹에 너무 많이 움츠려 있습니다. 기죽어 있습니다. 자신감을 잃고 있습니다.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이 은혜의 핵심, 복음의 핵심, 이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서 회복될 때에 우리는 이 코로나 십구 팬데믹 현상을 돌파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은혜가, 이 회복의 은혜가 코로나 십구 팬데믹을 돌파해 나가는 신무기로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 회복의 은혜를 누리며 사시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릴 텐데요. 코로나십구를 치료할 백신과 신약이 속히 개발되고 안전하게 보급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는요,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대한 면역력을 주시고 사망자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하시며 확진자들은 속히 치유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입니다. 겨울철 다가오는 독감 증세와 맞물린 코로나십구 팬데믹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네 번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다가온 시대를 잘 변화를 읽어내고 새로운 영적 패러다임과 예배 형태에 속히 적응해 나가게 하옵소서. 이 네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십구를 치료할 백신과 신약이 속히 개발되고 안전히 보급되게 하옵소서.
지혜자 하나님, 의료개발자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동안 쌓아온 지식을 잘 집산할 수 있도록 지식 위에 풍성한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은 국민을 사랑하고 보살피며 좋은 약을 속히 개발할 수 있도록 온 힘을 기울이게 하옵소서. 국민이, 국민이 팔다리 쭉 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안전한 신약을 속히 속히 개발하는 데 정성을 기울이게 하옵소서. 잠언서 이 장 육 절에 말씀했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신다고 했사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분들에게 지식과 지혜뿐만 아니라 지혜를 주사 속히 백신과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과 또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대한 몸과 마음의 면역력을 주시고 사망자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하시며 확진자들은 속히 치유되게 하소서.
여호와 하나님만 우리의 힘이요 능력이 되심을 믿습니다. 창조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조직하시고 장기를 만드셨기에 하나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면역력도 생성시켜 주시옵소서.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내장을 지으시며 우리의 모태에서 어, 나 우리를 만드셨기에 우리의 약점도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괴로움도 아시는 하나님이시요, 창조자 하나님이시요, 우리에게 면역력을 주시고 사망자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하시며 확진자들은 속히 치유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폐와 심장, 혈관, 뇌질환 고침을 받을지어다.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겨울철 다가오는 독감 증세와 맞물린 코로나십구 팬데믹 불안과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온 국민과 성도들이 마음을 굳세게 하옵소서. 희망 바이러스, 소망 바이러스, 행복 바이러스, 용기 바이러스로 채워주옵소서. 극심한 불안과 패배의식으로 사로잡힌 우울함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겨울철 독감으로 연계된 코로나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옵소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말씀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 의지하고 나아갈 때에 코로나 십구, 십구 팬데믹 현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힘과 능력이 솟아나게 하옵소서.
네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다가온 시대의 변화를 읽어내고 새로운 영적 패러다임과 예배 형태에 속히 적응해 나가게 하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흩어졌던, 예, 흩어졌던 예배가 다시 회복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연합하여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호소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지켜내는 결단과 헌신이 더욱 강하게 자리잡게 하옵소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말씀하셨듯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코로나십구 같은 시대의 변화를 잘 읽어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열심을 내고 우상숭배와 악행을 끊어내며 복음에 집중해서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역으로 연결시키는 영적 패러다임을 확실히 구축하게 하옵소서. 새로운 영적 패러다임, 패러다임과 함께 영적 예배 형태로 진행되는 모든 예배 위에 속히 적응해 나갈 수 있게 하옵소서. 믿음을 다해 신실한 믿음 행보를 계속 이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새로운 영적 예배 형태에도 잘 적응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교회를 회복하는 이러한 믿음의 사람, 그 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